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대한미얀마 청년연대입니다. 저희 단체는 한국에서는 미얀마 전담인 단체이며 쿠데타가 일어난 이후부터 독재자 반대 시위, 모금회가 미얀마 민주주의를 위해 지원하는 일 근무해왔습니다. 지금 미얀마는 쿠데타가 시작했, 시작했, 시작했을 때와 상황이 많이 다릅니다. 군부의 심각한 탄압으로 인해 피난민들도 많이 생겨 미얀마의 어려운 사람들을 돕기 위해 이렇게 모금을 하러 나왔습니다. 저희 미얀마 사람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독재자를 물러나게 할 것입니다. 미얀마가 하루빨리 민주화가 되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